노드입니다. 자, 오늘은 매도장 살피기, 그죠? 세 번째 시간인가요? 그죠? 세 번째 시간이죠. <clears throat> 캔들과 이평선만 놓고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매도장 살피기, 최근에 매도장이 강하게 나와줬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한두 달 내지 석 달에 한 번씩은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죠? 우리가 고점이다 싶을 때, 저점이다 싶을 때 두려워하지 말고, 선물은 <clears throat> 지금 진폭은 좀 달라졌지만 되돌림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반대 매매도 할 수 있는 준비를 트레이더니까, 그죠? 트레이더니까 꼭 우리가 익혀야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자꾸 반복해서 보다 보면, 그죠? 자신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좀 더 많은 레버리지를 투입해서, 그죠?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시간이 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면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폭락 시초와 본격 움직임 파악이죠. 항상 이제 저는 많이 오른다 싶을 때는 반대 매매를, 반대장이 나오는 거를, 그죠? 눈여겨보고 있다. 그죠? 그래서 차트를 보면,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상승을 시작한, 그죠? 두 번째 상승을 시작한 첫 상승 시작 캔들이에요. 그죠? 21선과 21선을 안 깨고 다시 5일선을 타더니 거의 종가에서 놀면서 앞에 매물대를 뚫어주고, 그죠? 여기가 매물대잖아요. 이 매물대를 뚫어주고 본격 움직임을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얘가 첫 상승 양봉 캔들이고 종가 위로 놓으면서 매물대를 뚫어주면서 강하게 상승이 계속 시작되고 고점으로 갈수록 이거 양음양 나타나면서 상승 캔들 패턴이 나타나고 중심을 지지하고 가는 애를 함부로, 그죠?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매도로 함부로 보지 않는다. 눌림의 매수로 계속 본다. 그 중간에 그 재차 상승을 시도할 때 고점에서 양봉이 나타났지만 종가, 그죠? 꼬리가 덜할 때는 강한 매수세를 의심할 수 있으므로, 그죠? 중심이나 음봉 캔들 몸통이 좀 더 길면 좋겠고, 이 시가를 깨지 않는 한은 매도로 완전히 보기가 힘들다. 그죠? 쉬어가고 힘을 비축하는 단계 다시 재차 올려버리죠. 재차 올렸을 때 여기 이 양봉 캔들이, 이 양봉 캔들이, 그죠? 중요하죠. 이 양봉 캔들이 아래 꼬리가 길지만 이 곧 위치가 어디예요? 위치가 고점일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어제 제가 잠깐 다른 데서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자, 고점에서 저런 아래 꼬리가 긴 캔들이 나왔을 때는 저게 교수형 캔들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교수형 캔들이 뭔지 알죠? 고점에서 나타날 때는, 교수형 캔들이 고점에서 나타날 때는 하락의, 그죠? 시초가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캔들이 종가 위로 생기느냐 아래로 생기느냐에 따라 갖고, 그죠? 고점 신호를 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캔들까지 봐야 돼요. 고점 신호는. 자, 이게 조금 변형은 됐지만 교수형 캔들이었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그 전날 보시면은 그 전날 윗꼬리가 없는 장대 양봉이라면 윗꼬리가 없다면 한 번 더 쳐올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종가가 윗꼬리가 없다면 한 번 더 쳐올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고점을. 그런 다음에 이 고점을 낮추면서 이 여기 몸통 아래로 캔들이 만일 형성이 된다면 오전부터, 그죠? 그러면 이런 석별형 캔들이 나오면서 여기가 고점 신호가 될 수가 있고, 이 위로 만일 이 몸통 위로 조금만 눌리고 이 위로 형성이 된다면, 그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죠? 상승하겠다는 신호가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은 제가 왜 여기를 고점으로 눈여겨보고 있었냐면 <clears throat> 일단은 이 아래 꼬리가 긴 교수형 캔들 같은 게 나오면서 이 아래 꼬리가 하방으로 내리기 위한 하방 테스트형 세력의 움직임일 수도 있다라는 걸 첫째 생각할 수 있었고, 그죠? 두 번째는 보시면 첫 상승 캔들 후에, 첫 상승 캔들이 나타난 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며칠 차예요? 16일 차거든. 16일 차면 그 다음날은 우리가 일목으로 계산할 때 중요한 숫자인 17수가 나올 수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주목해서 예전에는 상승이 더 길어갖고 26수쯤에 강한 하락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다행히 17일차에 강한 하락이 나타나줬어요. 그래서 항상 이격이 많이 벌어질 때는, 그죠? 항상 고점에서 반대 매매를 할 수 있는 준비들을 트레이더들은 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죠? 이 캔들을 다 잡아먹지 않는 캔들이 나오지 않는 한은 함부로 매도장을 보지 않을 것. 좋은 거는 윗꼬리가 달리고 이런 매도형 캔들 패턴이 나와준다면 더없이 감사하죠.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그죠? 몸통 길이만큼 갭을 띄워주고 그만큼 더 내려버린 장이죠. 그리고 반등을 줬을 때 여기 기준선과 21선을 이 음봉 몸통이 뚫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그죠? 반등을 주더라도 여기 저항대가 또 만만치 않게 있다. 일단은 올라오면 매도로 대응할 수 있다. 근데 아래 꼬리가 유난히 길기 때문에 올라올 때 반등폭을 조금 더 러프하게 주면, 그죠? 덜 당하겠죠. 그런 식으로 전략을 세워서 가는 게 좋고, 주봉을 보면 음봉으로 한번 흔든 이후에는 아마 밑으로 좀 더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 월봉을 보면 월봉은 지금 이 시가까지 닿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기 다음 캔들이 이 위로 안 올라가면, 그죠? 밑으로 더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지표는 실업률이 조금 낮게 나왔지만 예상치보다 문제가 뭐냐면 백신이 이제 9월달, 10월달에 한국인은 어디서든 이제 뭐 나올 수 있다라는 뉴스가 계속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백신이 돌게 되면 또 강한 매수장이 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한 매도장이라도 항상 저점에서 매도는 어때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신중하게 손절을 꼭 걸고 하시고, 최근에 진폭이 이제 2000틱을 그냥 놀아요. 그래서 나스닥 지수의 변동폭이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이제 다음에는 분봉을 매도장, 강한 매도장 분봉을 한번 이제 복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일봉 분석 쪽을 유튜브에는 같이 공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계속 공부, 이제 분봉에 대한 거는 이제 다음 주에 조금씩 매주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올려드릴게요. 일봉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같이 공유하면서 공부도 하고 그랬으면 해서 하나 더 공유를 할게요. 감사합니다.